감자칩 이번에 다른 맛, onion 맛. 네, 아무튼 뭐, 네, 오케이 baby, 오케이 baby. 이게 처음 봤는데 Food Excellence Specialist SBH. Oh my God. 우리나라 말레이시아구나. 말레이시아에서 많이 쓰는 단어네요. 김밥 말레 이시아. 아, 하나만 이거 한 통 충분합니다. 모자라면 여기 어저께 먹던 땅. 나 어저께 먹었나? 날짜 개념이 좀 없습니다. 이것도 좀 먹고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땅콩은 서브로 하고 있습니다. 땅콩 할 때는 반드시 청소해 주세요. 껍질이 흩날려요. 아, is the 감자칩 and beers. Is the last night snack is produced by 거부기. 핵귀요미. 아, 아유, 아, 맛있네. 아, 맛있네. 싫으시면 연신내로 가시면 됩니다. 음? 자꾸 없어도 돼요. 충분히, 충분히. 아, 이거 하나. 요즘 뭐 잘 버시는 분들은 뭐 먹고 싶은 거 먹지만, 약간 프링글스 먹을 거 이런 걸 먹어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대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고? 나가. 이 주위에 한번 나가봐라. 나 하루 종일. 근데 뭐 마지막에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것도 맛있게 먹고요. 만족하면 그만입니다. 예, 만족이 싫으면 천족이나 이제 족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